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월 마지막 날 2월 28일 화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 기적에 이어서 우리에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밤 시간과 또 다음 날인 그 다음 날 종일까지 이어지는 세 가지의 이 사건을 우리에게 핵심으로 증거하고 있는데요. 이어서 첫 번째 사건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난 뒤에 늦은 밤 제자들을 먼저 예수님은 가버나움 동쪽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라고 하죠. 게네사렛 호수 이쪽 이 건너편, 그래서 북서쪽 게네사렛으로 재촉하듯이 빨리 보내십니다. 그렇게 제자들을 이제 오병이어 기적에 마치고 난 뒤에 제자들을 이제 속히 보내시고 홀로 이제 남으신 거죠. 무리까지 다 보내시고 따르던 무리까지. 그렇게 홀로 따로 산에 남으셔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증거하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이 첫 번째 사건이죠. 본문 22절, 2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예, 우리는 이 단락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왜 예수님은 홀로 기도하려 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우리는 아, 이건 예수님이시니까 당연히 기도하셨겠지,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오늘 본문의 정황은 예수님이 매우 급하게 서두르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학자들은 추측하기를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또 그들에게 이적을 베푸시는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예수님 스스로 자신의 신변이 위험에 노출되기를 꺼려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는 학자들도 있었고요.
또 무리가 자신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그러한 의도를 간파하시고 제자들도 또 무리들도 다 떠나보내시고 그들과 분리되어서 혼자 계시라 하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추측을 또 내놓는 학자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복음서를 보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신 일, 그래서 홀로 계셨던 일, 그 일 빼고는 예수님께서 홀로 계셨던 일을 기록한 것은 이 본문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님께서 습관을 좇아 이른 아침에 또 늦은 밤에 오늘 본문과 같이요, 이렇게 항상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렇다 하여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뭔가 좀 여러분 좀 어색하죠? 예수님 기도하시는 게 왜 당연하지 않지? 왜 당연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따로 능력을 구하시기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왜요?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또 마찬가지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지 기도를 하실 분은 아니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해하냐면 완전한 신성을 갖고 계시지만 또한 완전한 인간의 이 성질, 인성을 갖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록 기도가 필요 없는 그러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요? 겸손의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 육체의 피곤을 무릅쓰고서라도 그렇게 항상 기도에 힘쓰셨던 것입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께서 몸소 기도하시는 이 습관, 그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 예수님 자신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드러내 주시는 것이고 또한 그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 우리는 애써야 한다라고 하는 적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마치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부터 만나를 먹은 것처럼 모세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이 광야에 있던, 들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수님을 통해서 제자들과 무리들이 오병이어를 먹게 되었죠. 그 기적을 경험한 것처럼 오늘은 우리는 어떤 기적을 경험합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정말 말씀을 통해서 받는 그런 매일매일의 그런 은혜, 말씀의 은혜를 날마다 먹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두 번째 본문인데요. 두 번째 본문은 예수님의 그 물 위를 걸으시는 능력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가장 긴 부분인데 24절에서 33절까지 내용인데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이 본문 그 내용들을 한 절 한 절 이제 스토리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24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으로부터 이미 수리나 떨어진 그런 상태로 배를 타고 있는 제자들이 밤 사경, 그러니까 말씀에 밤 사경이라 나와 있는데 오늘날로 말하면은 이제 저녁 6시부터 다음날 아침 6시까지 이 12시간을 이제 4등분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3시간씩. 그래서 이 사경 하면은 새벽 3시부터 아침 6시까지의 시간을 이야기하죠. 그렇게 배를 타고 건너오는 그 늦은 밤, 또 이른 새벽 이 시간에 이 갑자기 제자들이 역풍을 만나게 되죠. 갈릴리 바다에서. 그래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속수무책으로 이 제자들은 난파의 위기에 처할 그런 상황이 이르게 된 거죠. 사실 제자들 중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베테랑 어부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조차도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풍랑이 너무나 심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런 제자들에게, 그들에게 근데 갑자기 저 멀리서 풍랑 가운데서 걸어오는 사람의 형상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제자들은 너무나 놀랍죠. 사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그 풍랑 속에서 걸어올 수 있는, 물 위를 걸어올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이제 캄캄한 밤에 거센 풍랑 사이에서 걸어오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생각을 전혀 못한 제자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저기 유령이다, 유령이다 그러면서 무섭고 벌벌 떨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겁에 질려 있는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예수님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야, 내가 이 직전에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너에게 보여줬는데 너희는 어떻게 잠깐도 나를 능력을 믿지 못하고 이렇게 나를 유령이라 오해하느냐 책망하셨을 것 같아요. 그럴 법도 한데 예수님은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그렇게 제자들 중에 그 예수님을 이제 알아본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면 갑자기 뜬금없이 정말 예수님 맞으세요? 그러면 제가 물 위를 저도 걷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그러자 예수님은 아무 말씀 없으시 그래 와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렇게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에 의지해서 물 위를 걷게 됩니다. 그런데 걷다가 보니까 바람이 막 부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사이에 무서워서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사실 본문의 의미는 바람을 보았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사실 바람을 본 게 아니라 바람으로 인해 일으켜진 파도를 본 거죠. 바다에서 파도를 경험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몇 미터가 되는 파도를. 사실 이건 바다라고 표현하지만 이제 갈릴리 호수죠. 호수인데 굉장히 넓은 호수입니다. 제가 예전에 아프리카에서 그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빅토리아 호수를 가봤었는데 진짜 바다같이 이렇게 파도도 일고 크니까 그렇게 바다라고 느껴지게 되죠. 그래서 이 바다에 빠진 베드로가 예수님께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호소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러한 그를 건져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제서야 야, 믿음이 작은 자야, 왜 나를 의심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러한 광경을 목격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 바람이 그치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 절하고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 아들이시라고 신앙을 고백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서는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제자들은 이미 마태복음 8장에서 풍랑을 잔잔케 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또 다시 바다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자 속절없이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풍랑 가운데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유령이다 라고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오해하게 되죠. 여러분, 과연 우리는 이러한 제자들을 야, 어떻게 예수님도 알아보지 못하고 어제까지 봤는데 몇 시간 전까지 봤는데 그 예수님 유령이라고 너희가 오해할 수 있냐라고 책망할 수 있는 그런 권위가 우리가 있을까요? 과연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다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 역시도 그렇게 제자들이 겪은 상황처럼 비슷하고 반복되는 그러한 고난 속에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항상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무기력에 빠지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 역시도 고난을 매번 여러분 견뎌내는 것이지 우리에게 고난을 이겨낼 능력이 있다 아니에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을 이겨낼 능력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고난을 견뎌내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이겨내는 능력은 우리에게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예수님께로부터 주어진다. 할렐루야. 예, 아멘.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과연 혼란 속에서 또 고난 속에서 얼마나 우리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을까요? 아직도 여러분 그런 고난들을 이겨낼 힘이 나에게 있다라고 믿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당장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풍랑 속에서도 마치 땅바닥을 걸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걸어오실 수 있는 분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려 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바로 그러한 분이시라는 사실이죠.
이 예수님의 겸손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않고 자신의 능력과 경험만을 믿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 이것만큼 큰 하나님 앞에 불신은 없는 것입니다. 마치 베드로처럼 눈으로 현상을 바라보면 우리는 그 현실이라는 바다에 빠지기 일쑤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어떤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마치 물 위를 걸으신 풍랑의 바다를 위를 걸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고난의 바다를 유유히 걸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은요, 언제나 믿음의 대상을 누구로 삼느냐라고 하는 싸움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진정 예수님을 믿기 원하고 그분을 신뢰한다면 우리 예수님의 능력을 의심해서는 안 되죠. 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이어서 마지막 세 번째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끝부분 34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세 구절은 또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방금 읽은 본문은 첫 번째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어서, 두 번째로 풍랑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에 이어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병든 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일행이 게네사렛 땅에 이르자 그곳 사람들은 서로 서로에게 막 알리고 소문내어서 모든 그 땅의 병든 자를 다 예수님 앞에 데리고 오죠. 그렇게 그들이 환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온 이유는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무엇이요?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면 나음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이죠. 사실 믿음이라고 표현하지만 그들 소문을 듣고 야, 예수님이 병 고쳐주신대 한번 가볼까? 라고 하는 그런 심정으로 나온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찌 보면 이러한 믿음이 우리가 봤을 때는 산상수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그러한 복받는 믿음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마음이 부유하면요, 우리가 마음이 스스로 부유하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수 없을 뿐더러 어떻게 해요? 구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대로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어떻게 해요? 기도할 수밖에 없고 정말 예수님의 그 옷자락이라도 붙잡고 싶은 심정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과연 이런 믿음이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옷자락이라도 붙잡고 싶어하는 그러한 간절한 심정이 우리에게 있냐라고 우리가 스스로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태복음 9장에 보면요, 12년 동안, 무려 12년 동안 피가 멈추지 않는 그렇게 하혈을 하는 혈루증 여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뒤로 가서 그 여인이 원래 예수님이 겉옷가를 만지고 그녀가 병이 나았어요. 예수님께 저를 고쳐주세요라고 하는 그러한 용기도 없어서 몰래 예수님의 옷을 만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해요? 자신의 능력이 나아가신 것을 보시고 그녀에게 아름다운 말을 선포하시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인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마치 우리가 이 홍해 앞에서 자신들을 죽이려고 여기까지 데려왔느냐라고 모세에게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진 않은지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불신의 마음을 갖고 있던 제자들 앞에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물 위를 걸어오는 능력을 보여주셨죠. 그러므로 우리 역시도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들만 가지고 그것을 나아갈 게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믿음의 역사들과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따라가는 모습으로 우리는 우리가 답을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작은 자들의 나라라고 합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는 심령이 가난하고 온유하며 어린아이들의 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은요, 예수님 자체에서 나오지만, 예수님 스스로에게 나오지만, 우리의 능력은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신뢰하는 바로 그 기도의 능력에서 나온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붙잡으려 하는 그 심정, 간절한 마음, 그 간절함이 과연 오늘 우리에게 있는가 돌아보는 그런 우리의 하루 되기를, 우리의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들을 가지고 믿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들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기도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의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내일도 또 새로 시작하는 3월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